승객 여러분, 전동차에는 임산부를 위한 배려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표시나지 않는 초기 임산부를 포함한 모든 임산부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서부여성회관, 서부여성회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그린 산부인과로 가실 승객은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West Women's Community Center. West Women's Community Center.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